우리는 시베리아에서 자원을 채취하고 또 안 되겠어요. 갑자기 그게 있으니까 떨리네요.
귤을 까먹나요?
어쨌든 자산을 제일 많이 모은 사람이 승리합니다.
시베리아에서 귤 까먹는 게임?
음. 자, 자기 턴이 되면 할 수 있는 액션은 첫 번째, 일단 첫 번째는 이 자원을, 이 자원들을 하나를 오픈하는 거예요. 여덟 개 중에 두 개 이하로 남아있다면, 이게 오픈, 오픈되지 않은 게 두 개 이하로 남아있지 않다면 해도 되고 안 해도 되고, 그 전까지는 무조건 반드시 오픈하셔야 되고요. 오픈하고 하고 나서 자기 턴, 한 턴을 하시면 돼요. 자기가 할 수 있는 액션은 크게는 두 가지 액션이에요. 하나는 패스한다. 그러면 카드를 두 장 받으실 거고요. 카드는 여덟 장까지 받을 수 있습니다. 가지고 있을 수 있어요. 핸드 제한 여덟 장이고요. 두 번째, 액션을 한다는데 액션은 어떻게 할 수 있느냐. 카드들의 종류를 보면 자원이 그려져 있고 인물이 그려져 있어요. 이 그려져 있는 거를 일치하는 걸 두 개를 쓰게 되면 그 해당 액션을 쓸 수 있어요. 그러면 인물 액션을 보면 예를 들면 여기는 지금 두 명이 그려져 있는데 일 차잖아요. 그러면 이 액션을 쓸 수 있는 건데 이 액션은 뭐냐? 여기 비즈니스맨이거든요. 세일즈맨? 세일즈맨 중에 원하는 카드를 하나 가져올 수 있게 돼요. 이 능력은 이따 알려드릴 거고요. 세일즈맨 가져올 수 있는 거고요. 예를 들면 여기는 투자자인데 투자자 두 명을 냈다. 그러면 투자자 카드도 다섯 장이 있어요. 각 자원이, 총 자원이 다섯 가지가 있는데 다섯 가지 중에 원하는 거 하나를 가져오실 수 있어요. 골라서 가져오시면 되고요. 또 하나는 일꾼 워커가 있어요. 워커는 워커를 두 장을 쓰시게 되면 요 카드 하나 더 가져오면 되고요. 예, 그냥 이, 이 카드를 가져오는 능력이라고 보시면 돼요. 그 외에 나머지는 자원이에요. 이 자원들을 가져와서 돈을 버시면 되는데 해당 카드를 오픈하자, 오픈하게 되잖아요. 그러면 현재 여기서 가치가 지금 나와 있어요. 자원에는 가치가 예를 들면 금을 먹고 싶다, 다이아를 먹고 싶다 그러면 다이아 카드를 두 장 내시면 돼요. 두 장 내시면 원래는 제가 일꾼이 하나였잖아요. 이때는 하나만 가져오시면 되고요.
일권이 두 개면 두 장.
예, 일꾼이 두면, 두 개면 최대 두 개까지 가져올 수 있어요. 이 경우에는 그러면 차라리 오일을, 오일을 두 장을 내서 두 개를 가져오겠죠. 가져온 거는 비공개로 하고요. 그 공간에는 이렇게 보이지 않게 깔 거예요.
아,
네. 또 예를 들면 다음 사람 또 오픈하겠죠. 오픈하고 나서 자, 요건 어쨌든 일꾼은 가져오는 거다. 가져오는데 그 가져올 수 있는 양을 더 많이 가져오게 해주는 거고요. 이때 가져올 때는 반드시 예를 들면 여기에 다이아몬드가 육천이 있고 여기에 구천이 있어요. 그렇다고 하더라도 반드시 앞에서부터 가져와야 돼요. 두 마리 있으면 이렇게 둘 다 가져올 수 있는데 앞에서부터 가져와야 되고요.
음, 네.
얘는 이걸 의미하고요. 자, 이건 뭘 의미하냐면 제가 카드를 내기 위해서는 액션 카드 한 장을 냈어야 되는데 지금 두 장을 냈어야 되는데 한 장만 내도 돼요. 이미 난 한 장을 가지고 있는 거라서 요거 한 장만 내면 이 카드 두 장 낸 게 돼서 요거 하나 가져올 수 있고요.
아, 헐.
예.
그래서 다섯 장밖에 없어요. 각 상품별로. 세 번째, 이 가져온 것들은 나중에 돈이 되잖아요. 각 이 가치거든요. 이 가치가 많은 사람이 승리하는데 요 얘네들은 뭘 의미하느냐 보시면 얘는 마지막에 계산할 때 이건 가스는 무조건 다 사천 원에 판매하는 거고요. 얘는 석탄은 무조건 오천 원에 판매, 오일은 육천 원, 금 칠천 원, 예, 먼지 모래는 팔천 원 이런 식으로 그 가격을 올려줘요. 예, 올려줄 수 있고요. 얘네들은 그 외 나머지 일꾼들은 다 전부 가치가 천 원이에요. 천 원의 가치 갖고 있는데 얘를 사면 각 가치를 이천 원으로 바꿔주고요.
아, 예.
얘는 세일즈맨을 삼천 원으로 바꿔주고 얘는 투자자를 사천 원으로 바꿔주는 거.
알겠습니다.
예.
끝인가요?
예, 이게 끝이고요.
아,
자, 자기 턴에 어쨌든 두 장을 썼잖아요. 혹은 한 장 썼잖아요. 쓰고 나면 한 장은 채워받아요. 그러니까 아무것도 안 했을 때는 두 장을 가져가고 패스하시면 플레이를 하시면 한 장만 채울 거고요. 그리고 하나 더, 아까 액션을 할 때 카드를 두 장을 내야 된다잖아요.
네.
그런데 한 장은 내가 냈어요.
네.
그럼 먹고 싶어서 다이아가 있어서.
네.
그런데 한 장이 없어요. 그럴 때는 아무 카드나 두 장을 섞어서 내면 그냥 내면 조커로 쓸 수 있어요. 이렇게 내면 얘가 다이아가 돼요.
아,
세 장 이렇게. 근데 네 장을 써서 조커 조커로 만들어서 쓸 수는 없어요. 한 장 일치해야 돼요. 이렇게 했을 때는 얘를 한 장 낸 거로 봐서 이렇게 쓸 수 있고요.
음.
예. 게임 종료 조건은 자기 턴이 되면 계속 이거 오픈하잖아요. 이게 다 떨어지고 바닥에 깔린 마지막 카드가 오픈되면 한 턴씩 더해요. 오픈시킨 사람까지 자기가 오픈시켰으니까 끝나고 한 바퀴 돌고 한 턴까지 더하고 마지막에 돈 계산해서 제일 많은 사람이 승리합니다.
카드는 무조건 열고 카드 연 다음에 자기 액션 하고요.
예, 예. 근데 여는데 이 상황이면 아, 열지 않아도 돼요. 이렇게 다 열려져 있다. 두 개 남아있잖아요. 이 상황일 땐 열, 열든 말든 본인 맘이에요.
그러면은 그때는 누가 이걸 가져가고 나면은 여기서 채워지고
그쵸. 채워지는데 이렇게 보이지 않게 채워질 거예요.
그냥 이렇게 중간에 들어가요, 이게?
예, 예. 그 자리 그대로 들어가요.
그럼 다음에 열 때는 그거 먼저 열어야 돼요?
아니요, 아무거나. 여는 위치는 상관이 없어요. 어디서부터 열든 상관은 없어요.
가져가는 것만 앞에서부터요?
예, 가져가는 것만 앞에서부터 가져가요. 예, 끝입니다.